안녕하세요. 꿀간호사네 아들입니다. 드디어 실전편 <laughs> 드디어 노인 iv 실전편을, 아 잠깐만 다시 해야 돼.
Because it never ends. Seven day weekend, yeah.
안녕하세요. 꿀간호사네 아들입니다. 드디어 노인 iv 실전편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Go go.
네, 그래서 이제 연세 있으신 분의 혈관이고요. 이게 지금 보시기에는 굉장히 혈관이 좋아 보이는 듯 하지만 사실은 이게 다 확장이 되어 있는 거라 바늘이 닿으면 쉽게 잘 터질 수 있는 특징이 바로 연세 있는 분들의 혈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기억해야 될 네 가지 팁 설명드렸죠? 같이 브리핑 하면서 제가 이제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토니켓을 너무 강하게 묶지 않는다. 이유는 바늘이 닿는 순간 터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느슨하게 묶어주시고요. 두 번째, 혈관 움직임이 심해요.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살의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렇다 보니까 혈관의 움직임이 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사 놓을 혈관을 잘 고정시켜 주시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각도예요. 각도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각도는 거의 주지 않습니다. 왜냐면 혈관과 스킨이 가까워요. 거의 맞닿아 있어요. 굉장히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도를 주고 들어가지 않고 각도 영으로 거의 없이 일직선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진입해 주시면 성공할 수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 빨리 넣으면 안 돼요. 빨리 넣는 순간 혈관 벽이 힘이 없기 때문에 바로 터질 수 있거든요. 이 마지막 단계에서 아무리 잘 넣었는데도 혈관 벽을 갑자기 이렇게 건드려지게 되면은 순간 터져서 붓고 멍들기 쉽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조심스럽게 들어가야 되는 특징, 이렇게 네 가지 말씀드렸고요. 제가 그럼 지금 시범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음, 여기 혈관을 타겟팅을 하겠습니다. 알코올솜으로 깨끗하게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두 번 닦아주시고요. 건조되도록 기다려주세요. 그 사이에 놓을 바늘에 주사기 준비해서 내관 잘 빠지는지 확인했고요. 이제 알코올솜이 건조되었으니까 제가 주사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혈관 지지 잘 해주시고 각도 세우지 않고 눕혀서 들어갈 거예요. 속도는 천천히 터지지 않도록 들어갑니다.
음, 들어갔고요. 피가 맺혔죠? 자, 화면을 조금 아래쪽으로 찍어주세요. 네, 피 맺힌 거 보이셨죠? 그럼 이때 내 이제 스타일렛을 살짝 빼보시고, 아, 확실히 피가 맺혔어요. 그러면 이때 젤코, 젤코만 부드럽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성공했어요. 요렇게 천천히 진입해 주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이제 두 번째 환자분이시고요. 역시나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믿기지가 않으시죠? <laughs> 주름이 많이 없어서 연세 있는 분 많으신가 긴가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확실히 연세 있는 분이시고요. 어, 이분은 확실하게 이렇게 일직선처럼 있는 듯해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약간 꼬불쳐 있어요. 약간 꼬불거리는 혈관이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스타일렛을 다 밀어 넣으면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렛 빼고 젤코만 밀어 넣는 것을 꼭 신경 써서 진입을 해야 될 스타일의 혈관입니다. 자, 그럼 역시나 tourniquet을 묶을 텐데요. tourniquet은 강하지 않게 그냥 고정시켜준다는 느낌으로만 느슨하게 묶었고요. 이제 저는 이쪽 혈관을 놓을 건데요. 보세요. 약간 꼬불꼬불하죠? 이렇게 꼬불꼬불하기 때문에 puncture 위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보세요. 혈관 꺼졌죠? 분명 있었는데 누르면 혈관 꺼져요. 요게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는 케이스입니다. 왜냐하면 혈관이 이렇게 하면은 통통했던 혈관이 당기면은 요렇게 작아져요. 그러면 바늘 구멍을 넣을 수 있는 길이 많이 좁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심도 있게 들어가야 되는, 진입을 잘 해야 되는 혈관이고요. 자, 어떻게 진입을 성공시키는지 한번 보세요. 알코올솜으로 두 번 닦아주었고 마르는 동안 주사기 준비해서 내관 빠지는지 봤어요. 네. 반드시 각도 많이 주지 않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세요. <laughs> 혈관 자꾸 꺼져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잘 해놔야 돼요. 혈관의 길을. 요렇게 해요. 들어갑니다. 뜨다시피 했고 혈관 맺혔어요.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때 스타일렛을 빼시고 내관만 부드럽게 밀어 넣으셔야 돼요. 네, 성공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성공했고요. 음, 요렇게 끝지점을 잘 못 잡으면 피가 요렇게 떨어진다는 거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성공했어요.
짜잔! 오늘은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우리 맛있는 저녁을 먹을 건데요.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닭갈비랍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달궈진 불판 위에 <laughs> 고기 올렸을 때 나오는 그 촥 고기 익는 소리. 그게 세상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예요. <laughs> 자, 이제 여기까지만 하면은 그냥 단순 일반 닭갈비가 될 텐데요. 여기에 바로 비장의 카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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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만능 분말 소스가 있는데요. 만능 비법 소스예요. 근데 분말로 돼 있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양이 많지가 않아서 한 스푼이 조금 안 되게 양을 넣어줬고요. 만능 분말 소스를 가미한 채로 요렇게 요리를 볶아주게 되면은 훨씬 감칠맛이 나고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리는 감칠맛 나는 매운맛을 더할 수 있답니다. 네, 이제 아주 아주 잘 익었습니다. 자, 요렇게 요리는 완성됐고요. 접시에 담아서 가볼게요. 짜잔! 요렇게 닭갈비가 완성되었어요. 자, 오빠.
잘 먹겠습니다. 음, 오, 매운맛이 있- 있어. 좋은데?
<laughs> 성공이네요.
음, 맛있어. 감칠맛 나고 괜찮아.
음, 아, 원래 우리 신랑이 청양고추를 잘 몇 개 먹다 보면은 매워가지고 잘 못 먹거든요.
음, 와,
근데 요 가루를 넣었더니 감칠맛나게 매운가 봐요.
음,
오, 잘 먹네요.
당신이 워낙에 잘 만들어서 원래 맛있는데
<laughs> 음, 아부하지 않아도 돼.
더 맛있네. <laughs> 더 맛있네.
<laughs> 아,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닭갈비, 뭐 닭도리탕, 찜닭, 심지어 뭐 고등어 김치찜 뭐 이런 거 모든 요리에도 그냥 맞는 가루로 넣으면은 매운 맛을 감칠나게 낼 수 있는 비법 소스래요.
음,
<laughs> 다음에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시면은 요렇게 구매해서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 완성시켜 보세요. 자, 그럼 우린 마저 맛있게 식사할게요. 여러분도 매일매일 끼니 꼬박 챙겨 드시고요. 그럼 우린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요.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 와, 대박.
<laughs>
진짜 맛있어. 음.